자, 이번 시간에는 표시장치, 모니터 관련 용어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보니까 이제 모니터의 크기 그러고 나왔죠. 모니터의 크기는 대각선의 길이를 얘기해요. 그 단위가 센티미터로 이제 표시가 됩니다. 자, 여기 모니터 그림 있죠? 여기서 이제 대각선의 길이, 이게 43cm다 라고 해서 모니터 크기를 센티로 나타내요. 그 다음에 이제 픽셀이다. 그럼 픽셀은 우리말로 하면 점이에요. 점, 점, 점 하나. 모니터 화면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를 점, 픽셀이라고 하고요. 보통 해상도가, 모니터의 해상도가 1024 곱하기 768이다 라고 하게 되면 가로로 점이 1024개가 있고 그 다음에 세로로 768개의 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픽셀이에요. 이게 일반 모니터 그 꽃그림을 이제 표시한 거고, 이거를 확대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점처럼 보이잖아요. 이렇게 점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보고 우리는 픽셀이라 그래요. 그럼 픽셀이 많은 게 좋을까요? 적은 게 좋을까요? 당연히 많은 게 좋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기역이라는 글자를 쓰는데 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찍어서 표시한 거랑 그 다음에 점을 많이 찍어서 표시한 거랑 이게 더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픽셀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선명하게 보이더라. 그 다음에 이제 해상도요. 해상도는 픽셀 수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방금도 얘기했듯이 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픽셀이 많으면 많을수록 해상도는 좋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출력 장치가 내용을 얼마나 선명하게 표현하냐, 그거 따지는 게 해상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생률이요. 재생률이라는 거는 픽셀이 밝게 빛나잖아요. 그죠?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1초당 재충전 횟수를 보고 우리는 재생률이라고 합니다. 재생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모니터에 깜빡이는 정도는 이제 줄어들어요. 안 깜빡거려야 우리 눈도 덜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점 간격이요. 점 간격은 주로 이제 영어로 많이 나옵니다. 도트 피치라고 해서 얘는 이제 픽셀하고 점하고 점하고 사이의 간격을 얘기해요. 간격. 픽셀들 사이의 공간, 간격을 얘기하는 거고, 이게 가까울수록 이제 해상도가 높아지겠죠. 점하고 점하고 사이 간격이 넓으면 멀어 보이니까 얘랑 얘랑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점이랑 점이랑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해상도도 좋아지더라. 그 다음에 플리커 프리라고 있습니다. 플리커 프리라는 거는 요즘에 이제 많이 요 모니터가 나오는데, 요게 그림으로 보면 요게 일반 모니터고요. 이 뒤에 이제 손 모양 뒤에 있는 요게 이제 플리커 프리, 요게 이제 적용된 그 모니터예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화면을 찍어서 보게 되면 일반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끊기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플리커 프리가 이렇게 적용된 그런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선명하게 잘 보여요. 여기서 이제 재생률이랑 얘랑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깜빡임이 줄어든다. 여기도 깜빡임 현상을 제거한다. 그러고 나왔는데 여기서 재생률에서 얘기하는 거는 점 하나. 만약에 여기 점 하나 제가 빨간색으로 찍었잖아요. 여기 이 점에다가 계속 빨간색을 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거를 이제 천천히 늦게 쏴주면 이제 모니터가 깜빡깜빡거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모니터의 백라이트예요. 백라이트. 백라이트 깜빡임 현상을 보고 플리커 프리라고 해요. 그래서 그 모니터의 백라이트 깜빡임 현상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거해서 모니터가 안 깜빡거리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 그래서 이제 눈에 피로가 됐든 두통이 됐든 그런 증상을 줄여주는 그런 기술을 보고 플리커 프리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재생률이랑 얘랑 헷갈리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모니터 관련 용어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는데 얘네들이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거든요. 거의 매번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매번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뭐가 뭔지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만 보시기 바랍니다.